다음으로 이제 지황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황은 이제 보통 이제 금산하고 저쪽 전라도 지방에서 많이 재배하다가 최근에 이제 영주하고 안동 지방에서 많이 이제 재배를 하고 있는데요. 지황은 또 이제 최근에 이제 많은 품종들이 나오면서 수량성이 증대되면서 이제 더더욱 재배가 좀 많이 늘어나게 됐죠. 그리고 조직 배양료를 통한 그런 품종의 보급 체계도 갖춰지면서 지황의 보급이나 이런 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지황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신이 복용한 불후의 명약이라고 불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경옥고의 핵심 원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물탕, 육지미향탕, 지황탕, 쌍화차 등 그 많은 그런 한방의 원료로 사용되어지는 아주 중요한 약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황 같은 경우는 식물명과 생약명이 같이 역시 지황입니다. 지황이 되어 있고요. 다년생 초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뿌리를 활용하고요. 경북지방 이제 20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 경북지방 재배 비중이 한 50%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품종 같은 경우는 이제 진흥청 원예특작과학원에서 낸 뭐 토강, 다강, 고강 이런 품종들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주산지는 안동, 영주, 금산 뭐 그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황 같은 경우는 이제 종근을 직파를 해가지고 이렇게 재배를 할 수도 있지만 최근에 이제 저희 연구소랑 안동센터랑 같이 연구한 바에 의하면 이렇게 종근 육묘를 한 다음에 6월달에 정식하고 비료주기를 하고 수확하면은 꽃대 발생이 거의 되지 않고 그렇게 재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지황을 육묘하는데 많이 힘이 들고 정식하는데 힘이 들지만 그 꽃대가 발생이 현저히 저하되기 때문에 이런 이제 종근 육묘를 통한 그 재배 방법도 아주 최근에 이제 유용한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꽃대 제거에 대한 노력을 현저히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묘에 많은 조금 노동력이 조금 더 투입이 되지만 꽃대 발생을 줄임으로써 수량성과 그런 노동력을 절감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이제 봉화 약용작물 연구소에서의 그런 지황에 대해서 주요 연구 결과는요. 뭐 지황 적정 재식 거리가 이제 20 곱하기 20 했을 때 다강 품종의 경우 가장 좋았다는 그런 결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천궁 뒷그루로 천궁을 재배하고 난 뒤에 지황을 재배했을 때 그런 초작지하고의 생육과 수량 차이가 거의 없다. 예, 그런 연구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황 세근을 활용한 육묘 이식에서 종근 굵기 3mm 내외 30일 육묘한 거를 활용한 것이 효과적이다. 예, 그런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안동의 그런 재래종인 구룡이라는 지황을 가지고 했을 때 이제 재배 특성에 대해서도 이렇게 저희가 연구를 했었고요. 그래서 지황 같은 경우는 이제 현삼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구황본초나 본초강목, 식물 명실 도고 이렇게 이제 옛날에 문헌에 나오는 그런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중국, 그 다음에 중북부, 일본, 베트남 등의 분포를 하고 있고요. 다년생 수꾼, 단연 숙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뿌리 표면은 담황색이고 진황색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광택이 있어 연하며 검은 자색을 띠고 감미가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황 같은 경우는 요거는 예, 중국의 이제 전설상의 사망 중에 신농씨를 말하면 염제라고도 부르는 이런 중국의 전설상의 인물도 지황이라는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 이름이 동일 인물이죠. 그리고 지황 같은 경우는 여기 금산지방을 중심으로 초창기에는 많이 재배를 하다가 지금은 요 경북 북부지방을 중심으로 재배가 많이 확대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4월 중순에 뭐 종근으로 파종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재배를 많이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봄에 서리 피해나 저온 현상이 많아져가지고 4월 중순에 하는 거하고 뭐 5월 달에 하는 거하고 또 많이 하시는데 큰 그 수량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지황의 효능으로는 이제 해열, 지혈제, 타박상, 강심작용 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요 성분으로는 카타폴 성분이 이제 주요한 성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타폴 성분이 이제 요런 보혈, 자양, 강장, 당뇨병 요런 효과를 내는 주요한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황 같은 경우는 원래 국내 재래종은 한 600kg, 시바르당 600kg로 수량이 매우 낮았습니다. 그리고 뿌리성병에 좀 약했고요. 그래서 새로운 품종을 이제 육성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제일 먼저 육성한 것이 이제 지황 1호라고 그래가지고 중국에서 도입 선발한 걸 가지고 이제 육성한 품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바르당 2296kg로 이제 수량성을 많이 높였었고요. 그래서 지황 1호를 또 바탕으로 이제 많은 또 이제 토강, 다강 이런 품종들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량성이 많은 품종이 나오면서 이제 또 재배도 많이 늘어나는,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한 지황 품종이 한 35품종 이상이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보다 훨씬 다양한 품종이 개발이 되어 있고요. 또한 이제 품종 육성에서도 어떤 이제 방사선 처리나 그런 반수체, 배수체 육종 등을 통해서 다양하게 이제 품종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연간 한 300톤 정도 그런 소요가 되는데 거의 다 이제 중국에 의존해서 이제 수입으로 이제 이렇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품종 육성의 목표는 수량성 향상에 가장 큰 목표를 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농가 소득 향상, 그렇게 지황의 육종 목표를 그렇게 해서 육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급도 많이 이루어지고 매년 이제 현장 평가도 하고 있습니다. 다강 같은 경우가 지금 뭐 많이 재배를 하고 있는데요. 역시 다강도 지황 1호 자식 실생주에서 나온 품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한 6, 7년 동안에 이제 육종 과정을 통해서 이제 품종으로 개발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량성이 많은 품종들이 나왔습니다. 지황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또 산업체 가공용, 착즙용, 한약재용, 그래서 다양하게 이제 용도로 지금 품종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원예특작과학원에서 지금 품종을 개발하고 있고요. 그래서 특성 평가 항목에는 이제 뭐 가공적성이나 외형평가, 그 다음에 성분 함량, 아까 말씀드린 뭐 카타폴 성분이라든지 이런 게 어떤 자원들마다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그런 거를 감별해서 품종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황에서 이제 많이는 발생하지 않지만 이제 나방에 의한 피해에 의해서 이렇게 완전히 지상부가 완전히 내려앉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나방류나 이제 병해충 저항성이 높은 그런 품종을 육성하려고 진흥청에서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피해가 엄청 심한 거죠. 엄청 심하고 수량성도 낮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피해는 막을 수 있는 저항성이 있는 그런 품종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평가에도 많이 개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기계 수확에서 할 수 있게 이런 기계 수확에 더 적합하고 이런 밑에 수확을 했을 때 밑에 지황 뿌리나 이런 게 또 많이 안 남을 수 있도록 그런 기계 수확에 적합한 노동력 절감형 품종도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병에 대한 저항성 계통도 같이 육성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황이 가장 이렇게 재배가 잘 되고 이렇게 재배 체계, 공급 체계가 잘 갖춰진 게 이게 조직 배양 묘가 공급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황을 조직 배양해서 각 센터에 보급을 하면 센터에서 또 증식을 해가지고 농가에 공급하는 그런 체계가 잘 이루어진 그런 작물이 되겠습니다. 예, 생리적 특성은 출하 저온은 18에서 23도씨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토성은 양토에서 식양토, pH는 6.5에서 적당하게 되겠는데요. 그래서 지황 같은 경우는 이제 모래 땅에서 가장 생육이 잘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동이나 영주에서 재배가 잘 되고, 이제 뿌리 썩은 병이나 이런 게 많이 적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북 북부지방에는 잘 맞는 작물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유기물 함량이 많고 토양 공극이 많아서 물빠짐이 좋은 사양토 또는 식양토. 예. 네, 이런 게 이제 경북 북부에 적합한 토양이죠, 이제. 그리고 토양이 중금속 함량이 농경지 토양 오염 기준을 초과하지 않아야 된다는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생 재배도 있고, 이제 영양체 정식, 예, 그렇게 재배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생묘를 뭐 예전에는 많이 육성해서 이제 종근값을 줄이기 위해서 그런 실생묘 육성도 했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품종으로 다 재배를 하시기 때문에 실생묘 육묘는 이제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지황 종자가 되겠고요. 그래서 지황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뿌리 썩은 병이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근데 뿌리 썩은 병 같은 경우도 조금 애매한 게 이게 이제 어떤 습해나 환경적인 문제에 의해서 뿌리가 썩는 건지 아니면은 어떤 병원균에 의해서 뿌리가 썩는 건지 정확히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뿌리 썩은 병을 좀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좀 관찰을 잘 하시고 어떤 배수나 이런 거에 철저하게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황, 특히 이제 뿌리 썩은 병이 발생을 하면은 그 뿌리 썩은 병 발생한 개체는 바로바로 이제 제거를 해주셔가지고 더 이상 이제 더 번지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숙지황 제조 과정이 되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지황 이제 영농 활용 자료인데요. 그 영농 활용 자료로 나온 그런 자료들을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 영농 활용 자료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지황 무병종묘 생산을 위한 이식 한계기라고 해가지고 8월 10일 정도, 8월 10일에 이제 했을 때 가장 이제 수량성이 좋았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생묘 이식 적기라고 해가지고 실생묘를 이용해가지고 이식을 했을 때 언제까지가 이식이 가능한지를 요거는 예전에 좀 실험한 건데요. 요거는 이제 5월 20일 정도에까지 했을 때 이런 수량성이 이제 지수가 125로 이런 이식이 가능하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가림 하우스를 이용한 여름철 이제 생지황 기술이 되겠는데요. 이제 비가림 재배하고 관행 노지 재배를 이제 비교했을 때 비가림으로 재배하면은 수량이 1116으로 관행의 773보다 이렇게 수량성이 높게 나온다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가림 하우스나 이런 거, 그러니까 하우스가 있으신 분은 이렇게 이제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비가림 하우스를 또 이용할 때 재식거리는 어떻게 또 하면 제일 좋은지, 그 재식거리는 20에서 10cm를 하는 것이 30에서 15cm보다 수량성이 한 2배 가까이 10아르당 그런 2227kg 정도 나왔다는 그런 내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제성 분석에서도 비가림 재배가 관행 노지 재배에 있어서 한 143으로 지수가 한 40 정도 더 높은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황 종근 증식을 위한 미세근 활용 기술인데요. 미세근 최저 굵기가 이제 1mm, 아주 작은 거죠. 그러니까 1mm, 길이는 5mm 하는 것도 이제 번식이 가능하다. 그런 이제 지황 종근을 가지고 번식을 시켰을 때도 번식이 가능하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되겠습니다. 예, 요게 이제 지황 꽃인데요. 지황 꽃도 엄청 예쁩니다. 예. 요것도 이제 뭐 화훼로도 잠깐 사용할 수 있을 것처럼 꽃이 예쁜데, 문제는 요 꽃대를 제거해야지만이 저희는 이제 지하고 수량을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이렇게 많이 발생한 꽃대를 제거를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수량의 차이를 봤을 때 꽃대를 제거한 것이 최소한 5%에서 24%까지 수량이 증가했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꽃대를 제거해 줌으로써 해서 한 25%까지 수량을 늘릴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꽃대를 직접 이렇게 뭐 날려가지고 제거를 하실 수도 있지만, 아까 초반에 얘기한 것처럼 이제 5월달에 육묘 이식 재배를 통해서 봄밭에 심으시면 꽃대 제거를 현격하게 거의 한 10% 미만으로 낮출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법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뿌리 썩음 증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뿌리가 이렇게 썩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리고 밭에서 보면은 지상부가 이렇게 거의 고사하고 검게 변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생리적인 원인도 있고 병원균에 의해서 이렇게도 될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이제 뿌리 썩은 병이 발생을 하면은 이 봄밭에서 빨리 제거를 해주는 것이 효과적이고요. 그 다음에 가장 좋은 건 예방법으로서 이제 통기하고 배수성 그런 거를 잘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약제 방제도 철저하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또 재배하고 나서 그런 수확하고 나서 잎줄기 같은 요런 거를 포장해서 잘 제거를 해주시는 것이 또 좋은 방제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황을 이제 수확 작업은 요런 순서로 진행이 되는데요. 먼저 이제 비닐을 제거하고, 비닐을 밭에서 제거를 하시고, 이런 두루 수확기를 부착한 트랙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수확을 한 이후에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따라다니면서 이제 주워 담는 그런 수확 경로가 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수확을 해도 그 토양 안에는 그런 지황이 많이 남아있게 되죠. 그래서 한 밭에서 재배하실 경우에는 이제 품종을 다른 거를 여러 가지 재배하지 마시고 똑같은 품종을 계속 연속으로 재배하실 경우에는 똑같은 품종을 재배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수확을 했다고 해서 이 안에 완전히 빈 것이 아니라 이렇게 지황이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연작을 하거나 그럴 경우에는 같은 품종을 재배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황은 뭐 크기에 따라서 뭐 상근, 중근, 하근 이렇게 뭐 분류가 될 수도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저희 연구소의 이제 지황 모습인데요. 지금 요거 위에는 이제 태양광입니다. 위에는 태양광 시설을 해놓고 밑에 이제 지황하고 천궁을 재배하는 저희가 실험을 했는데요. 요 밭에서 저희가 5월 달에 육묘한 거를 이렇게 이식해서 심었을 때 이렇게 꽃대 발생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묘하는 노동력은 많이 들지만 육묘를 해서 직접 심으면은 꽃대 발생이 현저히 줄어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관리가 엄청 수월하고 수량도 늘릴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육묘가 많이 힘들지만은 그래도 육묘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만약 지황 재배를 고려하신다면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밑에서도 지황 같은 경우는 재배가 잘 됩니다. 예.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이런 태양광 시설을 이용해서 재배를 했을 때 한 요런 한 500, 600평 요 정도 면적이 한 1,000만 원 가까이 요런 전기 수익도 얻었는데요. 요런 거는 이제 또 전기 수익이 전기료가 이제 뭐 등락이 있기 때문에 또 잘 고려하셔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으로 이제 지황 종근 저장법입니다. 요거는 이제 그 금산의 그런 선도 농가에서 하는 방법을 제가 사진 찍어온 건데요. 이렇게 이제 저온 저장고 안에 이렇게 사과 박스 안에 이렇게 보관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위에는 이제 이런 거 사과 박스 같은 거를 얹고요. 이렇게 이제 위에 저온 저장고에서도 보관을 하시고요. 그 안에는 이제 지황 종근할 때 이렇게 신문지로 감싸가지고 밑에는 신문지를 감싸고 안에 지황 종근을 넣어서 이렇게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문지로 싸고 제 위에는 또 이제 또 기온 변화가 또 클 수가 있으니까 위에를 뭘 간단하게 덮어주는 형식으로 저온저장고 보관 시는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온도는요?
예?
온도.
온도는 뭐 온도는 한 2도에 3도 그 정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맞춰주시면 이게 보관이 지황이 이제 뭐 이제 곰팡이나 그런 게 안 생기고 잘 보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황 통계 자료입니다. 요거는 2000년대부터 2020년도까지 한 20년간 그 지황 그런 농가수에 대한 통계 자료거든요. 그래서 위에 이제 파란 선은 전국의 이제 농가수입니다. 전국의 농가수가 이렇게 막 등락이 많은 거를 20년 동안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 등락이 많다는 거는 결국은 여기서는 이제 가격이 많이 변화가 됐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약용작물을 재배하실 때 약용작물은 일단 가격 변화도 크고 수요 공급이 크기 때문에 어떤 통계 자료를 잘 검토하시는 것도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약용작물 통계 자료 같은 경우에는 특용작물 생산 실적이라고 해가지고 농림부에서 해마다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해마다 발표를 하시는데 이런 것도 이제 어떤 내가 재배하는 작목이 어떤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지, 농가가 늘고 있는지 아니면 줄고 있는지 그런 거를 잘 판단해서 시작할 때 검토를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가격을 잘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 시작하는 것도 좋지만은 일단 요 밑에서부터 이렇게 재배를 하시면은 여기서 이제 좀 소득적인 좀 재미를 볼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서 시작을 하시는 분은 다음에는 또 계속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약용작물의 이제 통계 자료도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빨간 선 같은 경우는 경북에서의 농가수인데, 경북은 이제 그 약용작물의 주산 단지고 재배하는 농가수가 어느 정도 일정하게 작목반 위주로 쭉 꾸준히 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등락이 없습니다. 예. 물론 여기 경북 안에서도 농가수도 뭐 변화가 있지만은 요 전국적인 거에 비하면은 크게 이제 그 폭이 낮게 잔잔하게 유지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주산단지일수록 이게 큰 변화가 없이 이렇게 직선적으로 갑니다. 예, 재배 면적입니다. 재배 면적도 이렇게 이제 전국적인 경우에는 이제 농가수랑 비슷하게 그런 그래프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경북에서는 큰 변화 없이, 물론 여기 2016년도 이후에 큰 폭으로 좀 올라가긴 했지만은 그런 전국적인 요런 뭐 재배를 늘렸다 줄였다 뭐 계속 그런 게 없이 일정하게 유지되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약간은 또 정책인 것 같아요. 지황도 지금 한참 뭐 수량도 많이 나고 또 뭐 재배도 잘 되고 하다가 지금은 또 많은 여러 곳에서 또 재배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런 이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산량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제 전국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계속 2018년도까지 계속 늘어났다가 지금 2016년도, 17년도 이후에는 전체 생산량이 지금 많이 줄은 상태입니다. 경북 같은 경우는 지금 생산량이 오히려 이쪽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죠, 지금. 주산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가격 동향도 한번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약용작물은 뭐 어떤 기후변화에 의해서 재배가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요인도 크지만은 이런 전체적인 경향성을 한번 파악해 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요건 이제 특용작물 생산 실적에 보시면은 서울 경동 약령시장 도매 가격도 다 나와 있거든요. 한약재 도매시장 가격도 이런 데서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